2023년에도 예적금 시장의 인기가 지속될까? 구독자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으로 엑셀로 부자되기가 책으로 출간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엑셀로 부자되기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현재 판매 중인 특판예금 상품을 비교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한 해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역대급 금리 인상의 폭풍이 휩쓸고 갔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자산시장의 어려움 속에서도 올 한 해 큰 인기를 끌었던 상품들이 있었죠. 바로 예적금 시장인데요. 예적금의 인기가 얼마간 더 지속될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적어도 22년 한 해를 돌아봤을 때 가장 핫했던 시장이라는 것만큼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2023년에도 예적금 시장의 인기가 지속될까? 라는 질문에는 다소 엇갈린 전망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미 들만한 사람은 다 들었다. 시중에 여유자금이 없다. 이런 의견도 있고요. 금리가 조만간 꺾일 거다라는 의견들도 있어서 나름 부정적인 전망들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하루가 멀다 하고 오르던 예적금 금리 러쉬는 최근 들어 한풀 꺾인 느낌이 없지 않은데요. 앞으로 더 높은 금리의 상품이 나올지 어떨지는 좀 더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좀 잡설이 길었는데요. 본격적으로 이달에는 어떤 상품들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소개할 내용들은 2023년 1월을 기준으로 시중에 판매 중인 금융상품들 중에서 특판예금 상품을 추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을 기준으로 현재 판매 중인 상품들 중에서 선정했다는 점, 적용금리, 부수거래 조건, 1, 2 금융권 상품들을 별도로 비교해서 산정해봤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강의에 사용된 엑셀 파일 역시도 하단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그렇듯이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바로 1금융권 상품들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상품은 SC제일은행의 이 그린세이브 예금입니다. 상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통장 없이 가입하는 온라인 전용 상품인데요. 가입기간은 1년, 가입금액은 최대 5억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기본금리 5%로 현재 1금융권에서 가장 높은 기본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입니다. 기본금리가 가장 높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우대금리 혜택 역시 가능한데요. 우대금리 조건을 살펴보면 마이백 통장에서 자동이체를 통해 해당 상품을 개설할 때 0.1%, NTB 고객 우대이율이라고 해서 그냥 단순하게 SC제일은행 신규 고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NTV 고객이라면 플러스 0.1%의 금리가 제공이 돼서 총 0.2%의 우대금리를 더하게 되면 최대 5.2%까지 금리 혜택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현재 1금융권에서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이라서 가장 먼저 소개해드려봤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은 JB전북은행의 jb123 정기예금입니다. 이 상품은 1년 만기 상품으로 만기가 도래한 후에 자동 재예치를 할 때마다 0.1%씩 가산금리를 적용해주는 형태의 상품인데요. 자동 재예치 횟수에 따라서 1회 0.1%, 2회 0.2%, 3회 0.3%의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 재예치 우대금리를 제하고 상품 본래의 구성만 살펴보면요. 기본금리 4.35%에 이벤트 우대이율 0.8%를 더하면 최대 5.15%의 금리 혜택이 가능합니다. 이벤트 우대율 조건을 살펴보면 가입일 직전 1년간 거래 이력이 없는 고객인 경우 0.7%, 마케팅 동의 시 플러스 0.1%를 더해서 총 0.8%의 우대금리를 제공하네요. 가입 금액은 무제한은 아니고요. 최대 5억까지 가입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이론상으로는 동일한 금리 조건으로 3회 자동 재예치까지 하게 된다면 최대 5.45%까지도 금리 혜택이 가능한 상품이긴 합니다. 물론 금리가 계속 변경될 예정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튼 재예치에 따른 우대금리는 이 상품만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이런 특성이 상품명에 묻어난 느낌도 듭니다. 또한 1년 조건으로만 봐도 적지 않은 금리 조건이라서 추천 리스트에 올려봤습니다. 다음은 손쉽게 가입 가능한 인터넷 전용은행 상품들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카카오뱅크의 정기예금 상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달에 1.2%라는 파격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해서 이슈가 됐던 상품인데요. 지난달 4.5%였던 카카오 정기예금의 금리는 이달에는 부득이하게도 동결이 되었습니다. 최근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기대해 보게 되는데요. 이달은 아쉽게도 큰 변화가 없네요. 가입 한도는 최소 100만원부터 위론 제한이 없고요. 가입기간은 최소 1개월부터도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기간 목돈을 굴리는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중도 긴급 인출 기능도 있기 때문에 유연성과 활용도 면에서 여전히 뛰어난 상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은 케이뱅크의 코드K 정기예금입니다. 이 상품 역시도 지난달 자그마치 1.1%의 금리가 올라 큰 이슈가 되었던 상품인데요. 이달에는 0.4%의 금리가 올라서 현재 5%의 금리를 제공합니다. 이렇다 할 부수거래 조건이 전혀 없기 때문에 5%라는 금리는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고 평가할 수 있는 수준인데요. 가입 금액 또한 100만원 이상 제한 없이 가입이 가능하다는 점, 기존과 마찬가지로 연 2회 중도 인출 기능이 있다는 점 등 상품 구성이나 유연성 면에서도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는 기본기가 탄탄한 상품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달 인터넷뱅크 예금 상품 one pick은 역시 케이뱅크에 손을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시중은행들의 금리 러쉬가 주춤한 틈을 타서 인터넷 전용은행들의 정기예금 상품들이 좀 선전하고 있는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손쉽게 가입할 수 있다는 편리함까지 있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예금 상품을 알아보셨던 분들이라면 빨리 인터넷 전용은행 상품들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 금융권 상품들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상품은 상상인 플러스 저축은행의 뱅뱅뱅 회전 정기예금입니다. 회전식 예금이란 일정 기간을 주기로 자동으로 재가입이 되는 형태의 상품을 말하는데요. 회전 주기에 맞춰 금리가 재산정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보험으로 치면 일종의 갱신형 보험 같은 형태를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전 주기는 1년, 가입 기간은 2년부터 최대 5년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1년 단위 회전 주기를 기준으로 연 5.7%의 기본금리를 제공하네요. 회전식 상품이라는 점 외에는 이렇다 할 우대금리, 부수거래 조건도 없고요. 가입금액 역시도 10만원 이상 제한 없이 가입이 가능합니다. 최근 저축은행들의 부실 우려 또한 거론이 되고 있는 만큼 글쎄요, 가입금액 제한이 없다고는 해도 예금자 보호 한도인 5천만원 내에서 가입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현재 1, 2금융권을 통틀어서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은 웰컴저축은행의 이정기예금입니다. 최근 저축은행들의 상품들을 살펴보면 비교적 가입기간이 긴 회전식 예금 상품들이 금리 차트 상위에 많이 랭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상품은 그 중에서 그냥 일반적인 형태의 1년 만기 정기예금 중에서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입니다. 기본금리 5.7%에 비대면 모바일 전용 상품이라는 조건 외에는 이렇다 할 우대금리 조건도 없고요. 가입기간은 1년부터 최대 3년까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가입금액 역시도 10만원부터 제한 없이 가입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들은 손품을 좀 팔아야 하는 상품들인데요. 새마을금고, 우체국, 신협, 수협 등 이런 다양한 금융기관들에서도 특판 상품을 자주 출시해서 운영을 하죠. 가장 먼저 새마을금고 상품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대구 산격동에 위치한 대경 새마을금고에서 특판 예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1년 기준 6%의 금리를 제공하네요. 물론 지방이라고 해서 직접 가서 가입하실 필요는 없고요. MG 모바일 앱을 통해서 비대면으로 가입이 가능하니까요. 손품 팔아서 금리 혜택 꼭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신용협동조합에서 출시한 상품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대전 송강동에 위치한 구즉신협에서 현재 1년 만기 기준 6%짜리 특판 예금을 판매 중이네요. 마찬가지로 비대면 상품으로 신협 온뱅크 앱을 통해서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현재 판매 중인 정기예금 상품들 중에서 눈에 띄는 상품 탑 8을 꼽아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사실 더 많은 금융상품들이 시장에 존재하지만요, 나름 관심 가질 만한 상품들만 엄선해봤으니까요. 여러분들 재테크 생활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단에 만기 예상 시뮬레이션 계산기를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시청이 끝난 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의 자료 다운받으셔서 직접 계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부자되는 컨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알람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